오늘 말씀을 듣고요, 내 지식과 생각, 내 자아를 내려놓고 나 같은 자를 구원해 주신 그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여 돌이키시길 바랍니다. 여러분 기도하세요. 주님, 내 삶은 언제나 나 중심이고 내가 원하는 자리에서 내, 나의 죄악의 자리에서 돌이키지 못하고 편하니까, 잘 되니까 계산하며 안주하며 있었습니다. 이제는 돌이키라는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고 돌이키게 하여 주옵소서. 돌이킬 수 있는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. 그때 내 안에 막혔던 어떤 문제도 홍해처럼 갈라질 줄 믿습니다. 이렇게 기도하세요. 또한 여러분, 사람 관계 속에서 힘들고 답답하십니까? 미운 사람이 들어서 외면하십니까? 또한 말하고 싶지 않아서 피합니까? 주님은 그 자리로 돌아가라고 하십니다. 그 마음을 돌이키라고 하십니다. 기도하세요. 회개하세요. 주님, 예수님은 나를 위해서 생명을 주시고 나를 구원해 주셨고 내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는데도 예수님은 그래도 찾아오시고 용서해 주시고 나를 품어주시는데, 그런데도 나는 누군가 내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, 누군가 내 성질을 건드린다고 말도 안 하고 외면하고 피하고 있습니다. 나의 이 더러운 죄를 용서해 달라고. 그 사람과 관계 회복이 안 되기 때문에 내 영혼의 홍해가 가로막고 그리고 애굽 군대가 쫓아오는 것처럼 불안하고 두려운 거예요. 이 시간 예수님이 필요합니다. 예수님, 돌이킬 수 있는 마음을 주옵소서. 돌이킬 수 있는 믿음을 주옵소서. 이렇게 간절히 예수님을 찾고 기도하세요. 그때 심령 안에 홍해가 갈라지고 관계가 회복되고 주님 영광 받으실 줄 믿습니다. 돌이키는 것은요, 손해가 아니라 회복입니다. 패배가 아니라 승리입니다. 그 자리에서 주님의 구원과 기적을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.